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아멘. 자, 이 상반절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내 마음에 예수님이 계신다, 이렇게 늘 생각해왔고 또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셨고, 아, 뭔가 우리가 평소에 알아오던 거하고는 다른 말씀이 아니냐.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해야 된다. 여기 계시게 한다는 것은 지속적으로 거주하시게 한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뭔가 잘못 알았든지 아니면 이 부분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새로운 사실이 있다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내 마음에 계신데 이 말씀이 뭐냐 하고 말씀을 향해서 우기면 안 되는 것이죠. 성경 말씀이 이렇다 하실 때 우리는 계속해서 살펴보면서 제가 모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질문하고, 이 부분에서 우리의 평소의 생각이나 평소에 알아왔던 거하고 좀 다를 때는 계속 우리는 이 말씀으로부터 깨닫고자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에서 이 마음의 문제에 대해서 또 다른 구절이 말씀하고 있는데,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에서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 변화를 받는다 하는 것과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게 하신다 하는 것과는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는 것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는 것이 일맥상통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표현인데 달리 표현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그렇게 놓고 본다고 해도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는 것이냐, 나 마음으로 믿고 있는데 그걸로 부족하다는 것이냐, 이렇게 우리가 질문을 계속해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이제 우리가 거듭날 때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는 영이, 우리 영이 거듭난 것이죠. 그런데 우리 마음은 똑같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이나 후나 마음은 달라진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의 영역에까지 이 믿음을 끌어와야 되는 것이고, 이 싸움을 우리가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불교에는 마음 공부라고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나치게 이 마음에 대해서 애매하거나 무지한 그런 상태로 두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불교처럼 마음 공부하자는 것이 아니라 이 마음을 새롭게 하는 방법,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그리스도께서 계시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실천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제가, 어, 제가 깨달은 대로 말씀을 드린다면, 그것은 우리가 말, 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시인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래서 의에 이른다는 것은 어떤 상태라는 것이고, 구원이라는 것은 굉장히 현실적인 삶 속에서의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굉장히 포괄적이고 현실적이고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 이것이 입으로 시인하여 그렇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것은 바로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선포하고 그렇게 평소에 말하면서 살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할 수 있다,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을 우리가 계속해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소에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 잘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잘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내가 살고 있는데 어, 내가 지금 모든 삶의 어떤 모습을 봤을 때 아, 내가 정말 거듭난 그리스도인 맞아? 나 예수 믿는 사람 아닌 것 같아. 내 새로운 피조물인 증거가 안 보여 하면서 계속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했는데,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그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는데, 성경은 그렇다고 말해주고 있는데 그 성경과 반대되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불신앙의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실 속에서 나는 전혀 그렇지 않은데요. 내 마음도 그렇지 않은데, 그 마음이 사실 그렇지 않은 것을 본인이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려는데 안 되죠. 용서하려는데 안 되죠. 인내하려는데 안 되죠. 아니, 내가 거듭난 증거가 없어 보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는 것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입으로 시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런 증거를 지금 나타내지 못하고 있다 하더라도 난 새로운 피조물이 맞아. 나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야 하는 것을 계속 시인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믿고 있으면 그걸 시인해야 됩니다. 아, 다른 사람 볼 때 너무 부끄러워요. 저 사람이 나를 비웃을 거예요. 나를 인정하지 않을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의 싸움입니다. 그런 공격에, 그런 것에 대해서 내가 말씀으로, 믿음으로 말을 해야 되는 것이죠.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이전 것은 다 지나갔어. 내 속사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 사람이 됐어.
그것을 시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걸 경험하고 있지 못하다고 해도 믿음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게 싸움입니다. 믿음의 싸움입니다. 현실이 아니잖아요. 없잖아요. 난 그런, 그렇게 살고 있지 않아요. 난 정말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겸손하고 솔직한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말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따지고 보면 진실이 아닙니다. 진실을 말한 게 아닙니다. 진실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내가 고백하는 게 진짜입니다. 그게 바로 현실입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으로 계속 증거하고 그럴 때 실상이 나타나고 내가 진짜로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셨고, 이미 계신데 속으로 믿고 있는데 계신 게 아닌가? 안 계신 거 아니야? 느낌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고백하고 그 고백을 절대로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시간에서도 철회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 견제하는 것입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이전 것은 지나갔어 라고 우리가 고백을 했다면 그것을 내가 경험적으로 아, 또 옛사람의 행동, 또 분노하고 또 넘어지고 또 미끄러지고, 아, 정말 난 아닌가 봐. 난 정말 가망이 없어. 이런 식으로 생각해버리면 안 되는 것이죠. 그 상황에서도 그 고백을 철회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야, 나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고 새로운 피조물이 맞아. 나는 새 사람이야. 내 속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인정해야 됩니다. 고백해야 됩니다. 시인해야 됩니다. 그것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삶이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믿음의 실상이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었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영의 영 안에서 일어난 일을 이제는 마음의 영역으로, 그래서 마음의 영역으로 나오면 이제 육신의 영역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싸움을 계속 해 나가는 것이 믿음의 싸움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어떻게 새롭게 합니까? 입으로 시인함으로, 이 혀를 가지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혀를 가지고 온몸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몸을 막 내가 몸을 한번 제어해 보려고 마음 먹고 마음 먹어도 그렇게 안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대로 안 돼요. 그러나 입으로 혀를 가지고는 통제할 수 있습니다. 내 손을 통제할 수 있고 내 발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항상 고백하십시오. 그래서 내 몸은 의의 병기다. 나는 죄에게 내 몸을 드리지 않아. 내 손과 발을 내 어떤 죄에게도 내주지 않을 거야.
내 눈을, 내 귀를, 내 혀를 어떤 죄에게도 내주지 않겠다. 내 몸은 전체가 다 의의 병기다. 하나님의 무기다. 이것은 거룩하게 구별된 거야 하고 계속 고백하고 선포하고 시인하고, 혹 내가 넘어지고 또 이것을 죄에게 드린 어떤 그런 상황이 됐을 때도 바로 회개하고 이 몸은 하나님의 의의 병기입니다 하고 시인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난 정말 너무 가망이 없어. 난 미쳤나 봐. 난 정말 제정신이 아닌가 봐. 내가 이래, 이래가지고 어떻게 딴 데 가서 예수 믿는다고 말할 수 있어. 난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봐. 난 거듭난 존재가 아닌가 봐. 그런 말을 이제 중단하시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 속으로 그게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내 영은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말을 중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양심적인 말도 아니고 정직한 말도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그냥 묵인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바로 회개하면 되는 거죠. 바로 회개하고 버리고 다시 믿음의 고백으로 돌아와서 믿음으로 계속 선포하고 고백하고 시인하고 인정하고 그것을 절대로 철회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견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계속 내가 붙들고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셨고, 이것이 바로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이 구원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을 계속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 싸움은 굉장히 효력이 빨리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몇 번 싸워보시면 아, 정말 그렇구나 하는 것을 인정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싸우셔서 승리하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을 의의 병기로 구별하여서 새로운 피조물된 삶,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시고 내 손과 발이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서 살아가는 그런 거룩하고 구별된 삶, 구원에 합당한 삶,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